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생거 진천으로 출장을 왔습니다. 이곳에서 노포를 찾아 떠나는 출장. 오래된 것은 좋은 것이요. 진천의 노포 찾아 출장가요. 이상하게 항상 맛집은 이 대로변에 있는 게 아니라 골목에 있습니다. 골목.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찾아. 참 희한해. 아, 여긴가 보다. 여기가 이제 그 진천의 맛집이라고 소문났던데 이 자리에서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올해 한 32년?
착한 가게에 백년 가게까지 또 선정이 되셨네요.
네네.
주 재료가 뭡니까?
소머리 갖고 하고 사골하고 잡비하고 넣고서 약술 넣고서 참열 잡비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아마 소머리 국밥을 생각하실 텐데 땡 아닙니다.
네.
뭐죠?
냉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름철 하면 냉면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차가워 너무나 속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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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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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면 너무나 또다시 봐도 너무나 차디차 몸이 떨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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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겨도 너무 튀겨 냉면 냉면 냉면.
사골, 잡뼈, 소머리로 해서 그 고기와 뼈를 양을 조절을 했죠.
어?
예. <laughs>
담백하면서도 뒤에 그 깊은 사골 국물 이 맛이 느껴지는데요?
예, 예.
진짜 조용히 슴슴하게 올라옵니다. 아, 일단 메밀냉면 네, 생존하셨습니다. 네. 이거 조금 전에 막 뽑은 면입니다.
이 면이요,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게 국물이 끝내줘요. 예? 야. 제가 음식 나오는 동안에 이 벽 쪽을 이렇게 봤더니만 늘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진천 국민들과 관광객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냉면과 국수를 계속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두 부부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에만 냉면 드시나요? 아닙니다. 메밀냉면은 1년 내내 드셔도 됩니다. 두 분이 여기저기 발품 팔아서 드디어 진천의 최고 냉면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믿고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자리에서 30년 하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30년 했는데 저도 쉬운 일 아니었습니다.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나.
누구를 찾아왔나,
냉면을 찾아왔죠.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끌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오, 예.
짜라라라라짜.
지난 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저희 와서 음식점을 오셔갖고 맛나게 음식을 드시고 항상 건강을 찾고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개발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건강한 음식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0년, 앞으로 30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에 찾아가는 집도 역시 그 도시 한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뭐 읍면 소재지에 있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외곽지대 마을 한가운데 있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진짜 보면은 그냥 마을밖에 안 보여요. 이곳에 식당이 있다니 정말 생뚱맞죠? 이야, 완전히 그냥 옛날 집 분위기네. 이런데 이런 가게가 있었구나. 아이고, 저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 저 궁금한데 여기 누가 오긴 와요?
네. 그래도 서울에서도 많이 오시고 부산에서도 찾아오시고 그러세요.
어머, 여기가 진천인데도 진천 국민들보다 외지분들이 더 많이 오세요?
네네.
도대체 여기는 어떤 음식을 하시길래? 예?
어떤 음식을 하시길래, 예?
아, 와, 세상에, 여러분.
여기가 묵은지 창고예요.
아, 진짜 토굴이 있었습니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저희가 직접 농사를 져야 돼요.
아,
되도록이면 화학 비료를 주지 않고 빨리 성장을 안 시켜요, 배추를.
오, 오,
그래서 마디고 단단하고 여물게 배추를 키워야 돼요. 특허받은 묵은지. 예.
아,
예, 삭지 않고 누르지 않게 저희는 하는 비법이 있죠.
이게 2년 묵은지예요? 아니, 이게 안 묵은 것 같은데요?
이게 연잎에 발효시키면 이렇게 돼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게 3년 묵은 건데요.
예. 짠데요? 짠데요?
짜죠.
<laughs> 예.
<laughs> 짜지 않으면 묵을 수가 없어요. 요걸로 묵은지 전골 간을 다 하는 거예요.
일단 아까 제가 오자마자 아니 여기는 누가 와요 했던 그 질문 사죄드립니다. 이 자리에서만 얼마 하신 거죠?
22년 됐어요.
22년.
이 집터에서 이 자리에서만 7대가 사는 거예요.
7대요?
네, 시대 7대 조상님들이 살으신 거예요.
세상에.
발효식품으로 뭔가를 할까 하다가 향토 음식으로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리가 농사지어서 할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한 게 이제 묵은지 전골을 한 거예요.
네.
육수를 홍어를 넣고 끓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홍어뼈를 넣으니까.
아우, 홍어국 끝내주죠.
예, 예.
그 뼈 우린 거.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제가 문제를 낼게요.
예? 왜요? 갑자기요?
예. <laughs> 만약에 못 맞추시면 피디님들이 다 드시는 걸로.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나도 모르게 이거 누가 시켰어요?
<laughs>
예? 아니 너무 하시는 거 잠깐만. 야, 진짜.
여기 전골에 들어간 두 가지 곡식가루를 맞춰보세요.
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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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보리, 조, 수수, 팥. 아니 지금 나를 괴로워 죽겠는데 엄청 즐거워하시네. 잠깐만.
<laughs> 율무, 율무 맞췄어요.
땡, 율무, 율무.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드세요. 네, 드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싸 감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봐. 이렇게 놓고
아, 그냥 알아서 먹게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아, 어머 어머, 저 한 입에 쑥 들어가는 거. 나 보지 말고 먹어요. 마음 상하니까.
<laughs>
묵은지가 이렇게 막 녹을 줄 알았는데 아주 그냥 싹 찢어져요. 다 바른 다음에 뭘. 그래도 고맙습니다.
아우.
안 나와. 이렇게 그 농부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밥상을 늘 여러분들에게 바치고 있습니다.
<laughs>
언제든지 이곳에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홍보 잘해주셨으니까 드세요.
이게 얼마나 많이 넣는지 국물이 안 퍼져. 야, 홍어 뼈가 그냥 싹 우러나가고 거기에 묵은지까지 쫙 아주 묵직한 맛입니다. 근데 참 이게 묵직한 맛을 느낄 때가 아니에요, 이게. 홍어 삼합입니다. 제대로 삭힌 홍어의 요 묵은지 삼합 중에서 그 중에 제일은 묵은지라. 동네 한복판에 가게 하나 있습니다. 묵은지 가게. 그냥 묵은지 아닙니다. 3년부터 10년까지 깊은 맛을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옛사랑
옛사랑이
오리요 많은
오리요 많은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픈 이 밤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면 그 누가 불러주나 휘파람 소리. 20년 동안 찾아주신 고객님들도 많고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매일매일 감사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더 앞으로는 더 정직하고 고객님들이 정말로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음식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묵은지의 깊은 맛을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오세요!
고맙습니다.
이병철 출장가요가 어제 찍고 오늘 찍고 내일 찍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을 이걸 하루에 다 찍다 보니까 이제 먹는 게 곤욕입니다. <laughs> 이 집이 진천 분들한테는 이 집 얘기만 아, 그 집 할 정도로 유명하다는데 왜 그런 거예요?
네. 어머님한테 듣기로는 처음 이제 저수지 주변이다 보니까 그냥 동네 어르신들이 그냥 뭐 재미삼아 고기 잡아오시고 하면은 아 이것 좀 끓여줘요 하시면서 이제 주시고 가셨대요. 그러니까 어머님은 그냥 어머님 방식대로 끓였는데 그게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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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이 나니까 이제 또 어른들도 그냥 먹기 뭐 하니까 한 푼 주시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장사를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하게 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래서 매운탕이 먼저군요, 그러니까.
예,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네.
예전에는 저희 아버님이 토종닭을 뒤에서 키우셨어요.
네. 그렇죠. 그때는 다 있었죠.
예, 그때는 다 키워서 잡아서 손님들 오면 이제 해달라고 그래서 그 차후에 이제 토종닭이 도리탕하고 백숙하고 이제 이렇게 메뉴가 또 개발이 됐어요.
네. 네. 아, 이 위에 있는 거 능이버섯 아니에요?
아유, 귀한 등이죠.
닭보다 닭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그냥 능이로 가득 찼는데, 그러면 여기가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한 50년 정도, 네, 가까이 정도.
50년. 그것도 오직 이 자리에서만.
예, 그렇게 됐죠.
아, 일단 풍광이 참 좋은데, 대물림하고 100년은 오래됐기 때문인데 모범업소는 왜 된 것 같습니까?
청결하고 깨끗하고 친절하고 또 네네네.
네. 오. 아, 이거 매니저분님 얘기를 하시네요.
사장님이 잘생겨서, 사장님이 잘생겨서. <laughs>
상당히 뻔뻔하시네요.
아, 제가.
아, 예, 아유, 예. 한 5번 나가, 전국 방송으로도 나가고. 야, 시원합니다. 이게 진짜 속이 뻥 뚫립니다. 야, 이건 둘이 같이 세트로만 먹어야 되겠네요.
그렇게들 많이 드세요.
예.
재료적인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머님 항상 하셨던 말씀이 아끼지 말아라.
예. 아.
재료값이 아무리 뭐 올라도 손님들은 먹어보면 안다.
오. 오.
절대 아끼지 말라 해서 뭐 양념이든 야채든 뭐든 원재료가 좋아야 맛있다는 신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비법.
여기 12가지 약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 토종 딱다리. 우와. 야, 보십시오. 이게 여러분들이 딱 봐도 이게 지금 다리색이, 요 뼈색 보십시오. 약재에 물이 들 정도입니다. 푹 갔어요. 이거를 자, 그럼 소금을 살짝 찍어서. 고기 안에도 이 약재 육수가 쫙 배갖고, 그리고 토종닭입니다. 쫄깃쫄깃.
백숙에는 일단 기본 한약재가 들어갑니다. 엄나무, 숙지황, 또 황기까지만 얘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닭으로는 좀 맑았다고 그래야 되나? 예, 근데 요건 좀 진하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 깊은 맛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또 넣는 게 원래는 직업도 따로 있었는데 이제 어머님이 이제 힘드시고 하셔서 이제 들어와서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식구가 큰 결정을 해서 들어와서 제일 처음에 배운 게 고추장 담는 거. 고추장, 간장은 저희가 저희 할머니, 어머니, 며느리까지 이어져서 지금의 매운탕 맛이 조금 더 깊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아. 백곡 저수지에 오시면은 아, 그 집 맞습니다. 바로 그 집입니다. 여름철 보양식 우리 토종닭 백숙 그러니까 매운탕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기적 기적 기적이었어요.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자, 불러주세요.
기적아 기적아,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기적아 기적아.
항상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앞으로 100년 더 200년이 되도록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좀 찾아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주방에 있다 보고 이제 손님들하고 이제 직접적으로 마주칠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저는 좀 익숙치 않은데 요즘 이제 사실 사장님보다 저를 찾는 손님들이 꽤 많아지셨어요.
네. 네. 아.
이제 앞으로 이제 90% 이상이 저를 먼저 보고 찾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옥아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기정아!
기정아!
오, 브라보!